뭐 내가 돈을 숨겨놓고 또 뻥치고 하는 게 아니라 돈 없는데 어떻게 내?
자, 조용히 해봐. 이제 가서 하자. 내가 지금 보는데 쓸게 못 쓸게.
수색을 통해서 체납을 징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그 그런 건지 한번 접수하는 거 보고 한번. 이번 체납자는 지방소득세 일억 구천여만 원을 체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현재는 이제 본인 명의로는 재산이 없는 상태지만 배우자 명의의 통장으로 왔다 갔다 하는 입출금 그게 억대 최소.
현재 실거주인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사무소 방문을 해서 배우자와 체납자, 그 다음에 자녀까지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저
제네시스 들어왔어, 제네시스.
어, 차량 확인됐고요. 이 차량은 체납자가 아닌 체납자의 배우자가 운행을 하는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벤츠 오백오십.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청 그 세무조사반인데요. 그 체납 관련해서 방문 드렸어요. 잠시만 좀 나와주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지방소득세 일억 구천구십일만 구천오백구십 원 체납이 돼 있으신데,
돈이 없어서 못 내는 것이지 이건 뭐 내가 돈을 숨겨놓고 또 뻥치고 하는 게 아니라 돈 없는데 어떻게 내?
이 현재 이 집이 음, 근저당권이 하나도 없는 걸로 지금 돼 있는데,
아, 이거 근저당권 있든 없든 이거 와이프가 진사해가지고 샀던 건데 이걸 뭐 근저당권 있고 없고 그건 무슨 상관이에요.
차가 또 두 대가 있으시던데.
차도 이것도 사, 회사에서 차 뺏기고 회사에서 사준 차에.
네. 어디 회사에서 사셨는지 저기 말씀해 주실.
아, 그런 것까지 다 제가 얘기해요? 아, 막, 그럼 다 X고 싶어.
그러니까 저희 너무 억울한 거 다른 사람들도 안 낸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주위에.
많이 내신 부분이고.
근데 우리는 진짜 성실 납세자예요. 정말 성실 납세자.
어, 이번 체납자는 납부 의지가 없어 저희들이 가택 압류를 실시하였습니다.
이것도 여기도 있어. 여기 뭐 여기 이 집은 현금이 그냥 여기저기 막.
돈. 어, 여기 현금 갖고 와서 밖에서 밖에서 세.
이게 대폭도
그러니까 여행지에서 쓰고 남은 현금 체납이 있음에도 이분들은 해외여행을 꾸준히 다니시고 있구나.
이번에는 이제 한 팔천 정도 해드리고, 그리고 나머지 금액을 연말에 반겨주고.
앞으로도 우리 오메가 추적 징수반은 강력한 징수 활동을 통해서
끝까지 추적해서 반드시
현장에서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업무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 징수반 화이팅! 화이팅!